안녕하세요. 뻔뻔한 구글쌤 김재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구글 클래스룸 처음으로 개설해보는 것까지 해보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구글 클래스룸 안에 이제 과제물을 게시하고 학생들을 평가하는 이런 과정까지 한번 같이 경험해 보실 텐데요. 특별히 각종 연결되어 있는 구글 프로덕트, 구글 Docs라든지 구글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과제를 제시하는 것, 그리고 평가까지 하는 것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 클래스룸에 왔습니다. 자, 구글 클래스룸에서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이 왼, 위에 있는 메뉴를 보시면요. 예, 수업 과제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자, 수업 과제로 들어가시고요. 들어가면 왼쪽에 아, 만들기라는 버튼이 존재하네요. 만들기 여기 보이시죠? 만들기. 만들기 버튼 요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과제냐, 아, 퀴즈 과제냐, 또는 질문이냐, 아, 자료냐, 게시물 재사용, 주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요 과제하고 오늘 요 자료 요 두 개로 한번 문제를, 어, 과제를 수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물론 요 밑에 어, 게시물 재사용이라든지 어, 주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사용하게 될 겁니다. 우선은 전 여기서 과제를 한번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과제를 들어가면은 여기다가 뭐 여러 가지 내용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일 단원 어, 국어잖아요. 지금 우리 국어니까 맞춤법 서술형 평가 뭐 이렇게 쓰, 쓰겠습니다. 그럼 아래에 제시된 학습지를 보고 어, 어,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어, 글에 대한 아, 이 수행평가에 대한 제목과 어, 여러 가지 direction, 에, 지켜야 될 어떤 써야 되는 그런 내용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서식체를 이용해서 예를 들면요, 이렇게 서식을 이용해서 서식을 이용해서 굵게 표시, 표시를 하거나 이렇게 점으로 표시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해집니다. 자, 이렇게 과제물들을, 과제물의 게시물, direction들을 이렇게 써서 넣고요. 하단에 여러 가지로 내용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선생님들 지금 보시면은 뭐 업로드해서 아래 한글 파일을 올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글을 타, 다운받아서 하도록 할 수도 있는데, 뭐 이 구글을 쓰면서까지 아래 한글 같은 그런 문서를 쓸 이유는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또 학생들한테 참고할 영상이 있다면 유튜브로 링크를 업로드해줘서 어, 이 영상을 보고 뭐 과제를 수행하세요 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또 옆에 드라이브가 있네요. 드라이브에 미리 만들어 놓은 파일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아예 이참에 새로 만들기도 가능해집니다. 자, 예를 들면요, 만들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만들기 눌러서 어떤 걸로 아래에 제시된 학습지를 주, 학습지를 준다고 했잖아요. 그럼 학습지를 만들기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요. 학습지를 미리 만들어 놓고 드라이브를 통해서, 드라이브를 통해서 올려도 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만드는 도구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구글 Docs 문서 도구죠. 슬라이드 발표 도구입니다. 시트 엑셀과 같은 서식 도구입니다. 자, 그리고 설문지까지 이렇게 이어져서 여러 문서들이 존재하는데 특별히 한번 구글 Docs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구글 Docs가 만들어지고 어, 여기 파일이 이렇게 열립니다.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일 단원 맞춤법 서술형 평가 해서 한글을 지키기 위한 나의 노력 해서 빈칸을 줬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학생들이 이, 이런 학습지를 받게 됐을 경우에 이 빈칸의 양에 맞게끔 글을 서술형 평가를 쓸 수 있겠죠. 이렇게 학습지를 만들었습니다. 구글 Docs에 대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따로 한번 또 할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 구글 Docs 파일을 그냥 X를 닫고 끕니다. 그러면요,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없어졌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 드라이브에 가서 이따가 보시면은 다 존재에 살아, 살려 있습니다. 지금 만든, 방금 만든 문서가 바로 요 문서인데요. 제목 없는 문서라고 되어 있는데 한 번만 새로 고침을 누르면, 자, 요게 새로 고침만 누르면 이렇게 문서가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자, 오른쪽에 있는 이거를 잘 봐야 돼요. 요게 제일 중요한 버튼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여기 학생에게 파일 보기 권한 제공되어 있는 이 버튼이 굉장히 중요한 버튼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자, 여기 확장을 딱 눌러보시면요, 세 가지 메뉴가 뜹니다. 잘 볼게요. 자, 지금부터 한번 잘 볼게요. 자, 오늘 우리가 여기서 일 단원 맞춤법 서술형 평가라고 제시된 이 과제물은요, 학생이 개개인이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모든 학생들이 한 문서에서 같이 작업을 해야 될 겁니까? 네, 개인 평가죠. 자, 그러면 보세요. 자, 학생에게 파일 보기 권한, 아, 파일 보기 권한을 제공한다. 이건 뭐죠? 네, 학생들이 only view, view만 할 수 있는, 볼 수만 있는 권한이고요. 자, 학생에게 파일 수정 권한 제공을 준다. 네, 애들한테, 학생들한테 edit, 작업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답니다. 근데 그 밑에 보니까 학생별로 사본 제공이다. 이건 뭘까요? 자, 얘와 얘와 얘가 두 가지가 어떤 의미가 다를까요? 어, 구분이 가십니까? 네, 바로 어, 학생에게 파일 수정 권한 제공은 모든 학생들한테 이 파일에 들어와서 다 작업할 수 있는 거고요. 자, 학생의 사본 제공은요, A 학생, B 학생, C 학생 각각 하나씩 문서를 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 우리는 지금 개인 서술형 평가이기 때문에 이 학생별로 사본 제공을 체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걸 했다가는 한 문서, 요 문서에 모든 학생들이 와르르 들어와서 동시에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겠죠. 반드시 학생별로 사본 제공을 체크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야만 학생들하고 수행평가를 할 때에 아, 각자의 문서에다가 각자가 작업할 수 있도록 됩니다. 자, 구글닥스 일 단어 맞춤형 서술형 평가라는 그 과제에 대해서 학생별로 사본 제공을 버튼을 선택해야만 아, 학생들이 개인 과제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내용은요, 여기는 내가 어, 저장할 클래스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뭐냐면 이런 거 있죠? 자, 여러분들 지금 일 학년 일반 국어잖아요. 일 학년 일반 국어인데 내가 나중에 이 일 학년 일반 국어에서 일 단어 맞춤 평가할 거고 일 학년 이 반에서도 하고 일 학년 삼 반에서도 하고 여러 번 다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한 과제를 모든 과제마다 이렇게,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모든 과제를 이렇게 일일이 복사해서 갖다 넣을까요? 아니죠. 일일이 복사해서 넣는 것이 아니라 이 과제물을 모든, 어, 모든 그, 그 클래스룸에 각각 복사해야겠죠. 자, 상단에 보시면 여기에 누르시면 일 학년 일 반에다가 이건 아니지만 일 학년 이 반, 일 학년 삼 반, 일 학년 사 반 다 같이 공유하겠다. 그럼 네 개 클래스에다가 공유하겠다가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여기서는 요거는 다 지우고요. 이제 네 개 클래스 제공하겠다. 한 개 클래스만 제공하겠다. 어, 전체 학생에게 하겠다. 전체 학생이 아니라 일부 학생에게, 일부 학생에게만 공유하겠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맞춤형 서술형 평가를 십 점짜리라고 한번 예시를 들어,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점수도 백 점으로 하지 않고 점수를 십 점으로 하겠다. 아, 십 점으로 하겠다. 설정할 수 있고요. 제출 기한도 언제까지다? 네, 다음 주 사월 육일까지 제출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누르면 시간 열한 시 오십구 분, 그러니까 사월 육일 밤 자정까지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과제 제시의 시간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제가 없네요. 주제를 어떻게 할까 볼게요. 주제 없음을 눌러서 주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제는 바로 어, 이건 수행평가니까 수행평가라고 하죠. 수행평가 주제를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럼 수행평가 주제에서 음, 어, 이, 이, 이 과제물이 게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기준표가 있습니다. 기준표. 그리고 표절 여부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인데 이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또 따로 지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준표 뭐냐? 우리가 수행평가 척도안입니다. 자, 눌러볼게요. 그러면 기준표를 만들 거냐, 다시 사용할 거냐, 가져오게 할 거냐. 자, 우리가 어, 우리가 저기 교수학습 계획안 처음 만들 때 거기서 그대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자, 아니면 이제 이렇게 만들기를 할 수 있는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과제물에 대한 이 평가에 대한 척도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십 점 척도, 십 점에 등급 A, A는 자, A의 경우 위의 평가 요소를 모두 만족하는 경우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여기 하나를 더하기를 다시 누르면 자, 두 번째 항목이 뜹니다. 자, 팔 점, 얘는 B 등급으로 할 거고요. 위의 평가 요소 중 네 가지를 만족하는 경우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 다음은 육 점, 그 다음은 사 점, 그 다음은 이 점. 그리고 내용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위의 요소 세 가지, 두 가지, 미제출. 이렇게 해서 십 점, 팔 점, 육 점, 사 점, 이 점까지 해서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위에 어, 어, 맞춤법 서술형 평가 기준 써놓고선 평가 기준을 여기다가 또 넣을 수 있겠죠. 자, 예를 들면 이와 같이 이런 어, 평가 기준표, 평가 기준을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제가 그냥 임의로, 임의로 제가 이거 국어 선 교사가 아니잖아요. 요 내용을 토대로 해서 그냥 제가 임의로 써봤습니다. 다섯 가지의 척도안을 이렇게 넣고 그 밑에 다섯 가지를 만족한 경우, 네 가지를 만족한 경우, 세 가지를 만족하는 경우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를 매겼습니다. 자, 바로 수행평가 기준표가 되겠죠. 자, 수행평가 기준표를 이렇게 만들고 오른쪽에 저장을 누릅니다. 그럼 기준표가 십 점짜리 기준표가 생겼어요. 자, 근데 선생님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표절 여부 한번 눌러볼까요? 왜냐면은 학생들한테 이렇게 어, 글쓰기 수행평가를 시켰을 경우에 학생들은 어디선가 보고 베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서술형 평가했을 때 어디선가 보고 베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표절 여부 원본성 확인 체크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클래스룸 하나당, 클래스룸 하나당 다섯 개, 다섯 개, 더 많이는 못하고요. 다섯 개의 그 표절 여부를 검토할 수 있는 그 기능을 권한을 줍니다. 그래서 다섯 개가 있고요. 자, 계속 한번 누르면 자, 여기에 표절 여부를 어, 넣을 수 있는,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점검 박스까지 생겼습니다. 자, 여기까지 된 다음에 오른쪽 위에 화살표 표시를 누르면 예약을 할 건지, 어, 임시 저장을 할 건지, 아니면 바로 올릴 건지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과제물을 전날 미리 만들어 놓고 다음날 아침에 학교 가서 딱 눌러주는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보통 임시 저장, 임시 저장을 누르면요, 이렇게 어, 초안인 형태로, 초안, 이게 보이십니까? 네, 여기 초안 이 형태로 이 안에 파일로 존재하게 됩니다. 자, 들어가서 다음날 아침이 됐을 때 학교에 가서 수업 직전에 자, 여기서 점 세 개 스노우맨을 누르면, 스노우맨을 누르면 수정이 뜹니다. 수정에 가서 이제 과제 만들기를 딱 누르면 바로 십 점짜리 서술형 수행평가 과제물이 생성이 됩니다.
자, 아까 주제 만들었죠? 주제는 수행평가란에다 만들었잖아요. 자, 이렇게 수행평가라는 탭 안에 이렇게 어, 일 단원 맞춤형 서술형 수행평가가 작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 지금 학생이 한 명도 없어서 그런데 사실은요, 학생들 있으면 여기 할당됨에 뭐 이십 명이면 이십, 이십 이렇게 돼 있고, 여긴 제출은 영 돼 있다가 점점점 이 제출함의 숫자가 늘어나는 식으로 해서 숫자가 바뀌게 됩니다. 예, 그래서 몇 명이 할당되어 있다, 과제를 해야만 한다, 그래서 몇 명이 제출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벌써 여러분들 이렇게 서술형 수행평가 하나 정말로 어, 우리가 그냥 임시로 만드는 거지만 이렇게 설명과 수행평가 척도안과 그 다음에 과제물 그 학습지, 학습지까지 이렇게 탁 들어가진 형태로 되어 있고, 기한은 사월 육일 밤 자정까지다, 이렇게까지 표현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요 기준표를 한번 눌러보면요. 자, 점수 아까 말했죠? 한글의 우수성을 널리 잘 표현해놨다. 이런 다섯 가지 척도안을 주고 십 점이냐 팔 점이냐 육 점이냐 이렇게 점수를 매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네요. 자, 그 밑에 한, 여기 일 단원 맞춤법 서술형 평가 학습지 있죠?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구글 Docs가 열리면서 아까 나의 한글을 지키기 위한 나의 노력 해가지고 어, 과제물 작성해서 제출하면 되겠지요. 자, 여기까지가 아, 교사가 한번 만들어봤던 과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또 만들기를 한번 눌러보시면은 이번엔 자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료 눌러볼게요. 자, 자료는 아까보다 훨씬 더 간단해졌습니다. 자, 보이세요? 오른쪽에 있었던 이 항목들이 굉장히 뭐가, 뭐가 많았는데 지금 이게 없습니다. 없고요. 어, 비교적 간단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일 단원 맞춤법 수업 자료, 오늘 수업 시간에 사용할 슬라이드입니다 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는 파워포인트를 업로드 버튼 눌러서 파워포인트를 업로드를 하거나, 여기다 업로드 할 수 있겠죠. 하거나 뭐 구글 드라이브에서 내가 만들어 놓은 구글 슬라이드를 갖다 붙여 넣든가, 또는 여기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여기 구글 슬라이드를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발표 도구죠. 파워포인트와 같은 슬라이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아까 구글 Docs 처음 만들어졌을 때처럼 이렇게 제목 없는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해서 이렇게 생겨나져 있습니다. 자, 제목 없는 프레젠테이션, 파워포인트랑 거의 비슷하죠. 자, 일 단원 맞춤법, 뭐 자, 교사가 이렇게 일 단원 맞춤법 수업 자료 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뭐 일 단원, 자, 그 다음에 다음 슬라이드에다가 뭐 새 슬라이드를 추가해서 어, 맞춤법이란 뭐 해서 이렇게 수업 자료를 만들 수 있겠죠. 지금 제가 샘플로만 해봤습니다. 이렇게 맞춤법, 뭐 맞춤법에서 설명 들어가 있는 이런 수업 자료를 만들었어요. 만들었다 치고 치고 요거 구글 슬라이드 그냥 닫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 단원 맞춤법 수업 자료라고 슬라이드가 생겼고요. 어? 그런데 놀라운 일이 하나 있습니다. 아까 기억하십니까? 여기에 뭐가 있었죠? 옵션이 없네요. 예, 옵션 없어요. 뭐 사본으로인지 뭔지 이런 게 없잖아요. 자, 이 메뉴 보세요. 자료예요. 자료. 자료. 자료 뭡니까? 그냥 아이들한테 그냥 보라고 준 거예요. 기본이 이런 걸 선택하는 메뉴가 없어도, 여기 아무것도 없어도 기본적으로 view only, 그냥 view, 보일 수만 있도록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맞춤법 수업 자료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오른쪽에 가면 역시나 똑같이 여기서 여러 일반, 일 학년 일 반, 일 학년 이 반, 일 학년 삼 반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탭이 있고, 전체 학생 주제는 한번 만들어야겠죠. 수행평가가 아니라 이거는 수업 자료입니다. 수업 만들기 수업 자료라고 한번 만들어서 어, 게시할 수 있겠죠. 어, 아까랑 다르네요. 어, 과제 만들기가 아니라 게시네요. 자, 오른쪽 눌렀더니 똑같이 예약이냐 임시저장이냐 있는데, 게시는 뭐예요? 그냥, 어, 과제가 아니라 그냥 게시물로서 올린다. 눌러볼게요. 자, 게시합니다. 자, 그러면 벌써 이렇게 수업 자료 안에 일 단원, 수행평가 안에 일 단원 이렇게 하나씩의 자료들을 올려줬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 단원, 삼 단원도 같이 만들어 보면요. 자, 이렇게 일 단원, 이 단원, 삼 단원, 일 단원, 이 단원, 삼 단원 수행평가와 수업 자료를 각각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좋은 건요. 잡고 drag and drop으로 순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잡고 drag and drop으로 순서 바꿀 수 있고요. 얘가 위로도 갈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 삼 단원 밑으로 이렇게 한번 순서 정렬도, 이렇게 정렬을 하면은 학생들한테 이렇게 정렬된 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일 단원 맞춤법 수업 자료를 영상 수업을 하고 그날 수행평가를 하고 또 수업 자료 하나 보고 수행평가하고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학생들과 함께 자료를 말끔하게 주고 학생들에게 페이퍼를 따로 걷지 않고 이 안에서 구글 클래스룸 안에서 과제 수행이 완료될 수 있는 이런, 어, 상황들을 연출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어, 다른 클래스룸을 갖고 왔습니다. 제가 수업을 했었던 다른 클래스룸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수행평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이십 점, 십 점 이렇게 있잖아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딱 들어가서 보니까 여기 보시, 보이십니까? 아, 스물여섯 명 채점 완료다. 네, 스물여섯 명은 채점 완료로 끝났고요. 두 명은 아직 할당된데 안 한 사람들이에요. 제출한 친구는 다 제출했던, 아까 제출했던 사람들이 여기 많았었는데, 여기 제출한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이, 이 친구들은 모두가 다, 모두가 다 저기 그 채점해서 채점 완료로 다 넘어갔지요. 채점 완료해서 다 넘어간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자, 이제는 어, 여기 이제 제출, 아직 제출하고 채점 안 한 사람이 없는 겁니다. 아직 숙제 안 한 애들만 있는 거죠. 눌러보면 누가 안 했는지, 누가 했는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있는 이 성적과 아, 사용자 성적에서 어, 있었던 학생들이 몇 점인지를 다 확인할 수 있고요. 우리 반 애들이 몇 명인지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공개하고요. 더 자세한 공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수업 자료, 지금 다시 일 학년 일 반 국어로 왔는데 이런 식으로 수업 자료와 수행평가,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제출한 아이들에 대한 점수를 매기고 제출하는 걸로 해서, 제출하면 점수를 매기는 걸로 해서 과제를 완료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구글 클래스룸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또 다른 정보로, 또 다른 구글 정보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